아자대 괜찮을까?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동차 전공 2년제 vs 4년제 비교부터 아자대와 타대학 자동차학과까지 확실히 비교해볼게요. 게다가 가장 궁금해하는 입시와 취업률, 자주 묻는 질문까지 총정리했으니까 얼른 시작해볼까요? 아주자동차대학교, 흔히 줄여서 말하는 아자대는 2년제 전문대학이고 충남 보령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산업체 실무 경력을 보유한 교수진과 150여 대의 실습 차량, 국내 유일 3,000평 규모의 주행 실습장 등 최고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자대 입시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또 하나 알아야 하는 것이 바로 카디언교육진흥원 카교진인데요. 카교진은 아주자동차대학교와의 산업협력을 맺어 카드레스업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 원하는 자동차 기술 교육인 틴팅, PPF, 디테일링, 수전사뿐만 아니라 자동차 웹마케팅, 자동차 고객관리 CS, 창업교육까지 모든 교육을 취업 및 창업을 원하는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인 대상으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2년제 vs 4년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2년제 vs 4년제 자동차학과 비교. 일반적으로 4년제 대학인 일반 대학이 추구하는 방향은 학문 연구 중심이고 우리가 전문대학이라 부르는 2년제 대학은 실무능력 기술에 중심을 두고 있죠. 그래서 4년제 대학은 자동차 전공이더라도 대부분 자동차 공학 이론 위주의 교육이 진행됩니다. 그럼 2년제 대학은 어떤 것을 할까요? 2년제 대학은 실무능력 위주로 배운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실제 현장에서 활용 가능한 실습 위주의 기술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내가 바로 현장에서 활용 가능한 지식을 배우고 싶다면 2년제가 유리하겠죠? 대부분 자동차 전공을 생각하는 학생들은 직접 몸으로 작업하는 것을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자동차를 만져보고 실습하는 것이 사실 기술 교육의 핵심이죠. 실제로 기존 4년제 대학을 자퇴하고 아자대에 입학한 한 학생이 있었는데 4년제를 자퇴한 이유를 물어보니 4년제에서 이론 위주로만 자동차를 공부해서 막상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아자대와 2년제 타대학 자동차학과와 뭐가 다를까? 일단 교육 인프라 자체가 압도적입니다. 타대학은 여러 전공 중 하나가 자동차 전공이겠죠? 하지만 아자대의 경우 대학 전체가 자동차 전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 예산이 자동차 전공만을 위해 활용됩니다. 예산을 집중하게 되니까 당연히 교육 인프라도 다르겠죠? 타대학 자동차과에는 정말 많은 경우 25대 내외의 실습용 차량을 운영하는데 아자대는 무려 150 이상의 실습용 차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려 6배 차이가 납니다. 여기에 아자대는 실습용 차량이 많은 만큼 경차, 중형차, 대형차를 비롯하여 전기차, 내연기관차, 외제차, 버스, 트럭 등과 같은 다양한 차종을 경험해 볼 수 있죠.
당연히 다양한 차종에 대해서 경험하게 하는 것이 학생들의 교육 퀄리티뿐 아니라 진로를 결정할 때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게다가 3,000평 규모의 대학 유일 주행 실습장과 자동차 클레이 모델링 실습실, 수입 브랜드별 맞춤형 교육 실습장이 타 대학 대비 압도적인 수준의 인프라입니다. 비교가 안 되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취업 관련 산학 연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아자대는 현재 BMW 코리아, 재규어 랜드로버, 벤츠, 토요타, 볼보, 현대자동차 상용 부문, 국내외 완성차 업체들과 긴밀한 산학협력을 맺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협력을 통해서 학생들이 브랜드별로 퀄리티 높은 자동차 기술 교육을 경험할 수 있겠죠. 게다가 교육 프로그램이 종료된 후에는 가장 중요한 취업 연계까지 지원이 됩니다. 각 브랜드별 정규 직원 채용까지 해준다는 사실, 이 정도면 더 비교할 이유가 없네요. 아자대만의 장점, 타 대학의 자동차학과는 많은 내용을 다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취업이 잘 되는 정비 분야에 치우쳐 있죠. 하지만 아주자동차대학교는 국내 유일의 자동차 특성대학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디자인, 설계, 정비, 튜닝, 모터스포츠 등 자동차 산업군의 정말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의 적성과 니즈에 보다 더 가까운 교육과 실습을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자대 입시 관련 FNQ, 아자대 입시 관련 자주 하는 질문을 총 정리해보겠습니다. 1. 성적 반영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우선 대학에서 운영하고 있는 모든 전형에는 수능이 반영되지 않는다는 점. 대부분의 전형이 학생부 100%를 반영하고 있으며 특기자 전형 학생부 20% 플러스 서류 80%와 정원 외 전형 서류 100%는 학생부 100%가 아닙니다. 추가로 학생부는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 중 가장 우수한 한 개 학기의 석차 등급이 반영되며 석차 등급이 산출되지 않는 과목은 미반영됩니다. 대부분 최종 합격자의 평균 성적은 6.5등급 내외이며 최저 성적은 8등급에서 8.5등급 선입니다. 면접은 코로나 이후 폐지되었기 때문에 면접은 없습니다. 2. 전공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2024학년도 신입생 기준 자동차 디자인 및 개발, 디자인 설계, 수입 자동차 서비스 정비, 자동차 튜닝, 친환경 모빌리티 및 관련 인프라 정책, 전기자동차, 전기차 정비, 모터스포츠 등 6개 전공을 운영하고 있으며 6개 전공은 개별로 선발하지 않고 1개 학부 미래자동차 공학부로 통합하여 선발합니다. 입학 직후 지원 당시 본인이 희망한 전공으로 배정되어 수강을 진행합니다. 전공별 인원 제한은 없고 학생 선발만 통합하여 진행될 뿐 모든 학사는 개별 전공으로 나눠 운영됩니다. 3. 아자대 기숙사 어떤가요? 본교 기숙사는 전교생 입실이 가능하며 3인실과 4인실로 구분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숙사비는 한 학기 기준 3인실 86만원, 4인실 56만원입니다. 보통 학생들이 3인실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3인실의 경우 성적이 높은 순에 따라 우선 배정이 됩니다. 4.
취업 분야와 취업률은 어떻게 되나요? 정비 분야의 인력 수요가 높아 전반적으로 정비, 특히 수입차 브랜드로 대부분 진출하고 있습니다. 대학 정보 공시 기준 취업률은 75% 내외입니다. 5. 등록금은 얼마인가요? 입학금은 없으며 2023학년도 신입생 기준 등록금은 한 개 학기 기준 328만 원입니다. 참고로 등록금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 장학금. 카디언교육진흥원에서 아자대와 산학협력을 맺어 신입생 장학금인 협약기관 장학금을 지원할 수 있는데요. 학생들의 안정적인 교육 여건을 지원하기 위한 장학금인 만큼 입학학기 등록금의 50%를 지원해줍니다. 6. 학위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아자대는 기본적으로 2년제 전문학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디자인 및 개발 디자인 설계, 수입 자동차 서비스 정비, 자동차 튜닝, 친환경 모빌리티, 모빌리티 및 관련 인프라 정책, 전기자동차, 전기차 정비, 모터스포츠 6개 전공은 모두 전문학사 과정에서 운영되고 있는 전공이며 전문학사를 졸업한 후 3, 4학년 과정인 전공 심화 과정이 가능합니다. 전공 심화 과정을 졸업하는 경우 4년제 일반대 졸업과 같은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으며 2021년부터는 일부 전문대학 15개 정도에서 운영할 수 있는 전문기술 석사 마이스터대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7. 2022년 취업 결과는 취업률은 2022년 대학 공시 기준 73.5%입니다. 전국에서 아주자동차 대학교 자동차학과 학생이 가장 많습니다. 타대학 자동차과는 보통 20, 30명 내외인데 비해서 행정상 아자대는 학부제여서 통계로 보면 한 학년에 자동차과가 300명 정도 되는 셈입니다. 기타 자동차 디자인과도 취업 잘 될까? 많은 아자대 졸업생들이 전공을 살려서 현대, 기아 등 완성차 업체와 디자인 관련 벤더사로 취업하는 편입니다. 특히나 GM 디자인센터의 15%가량이 아자대 출신이고 이번 현대차 그룹 디자인센터 모델러 채용에서도 총 8명 중 2명이 합격을 했습니다. 오늘은 2년제 vs 4년제 자동차학과 비교부터 아자대 입학과 취업 입시 결과까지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충남 자동차과 보유대학 4년제, 공주대, 선문대, 순천향대, 호서대, 2년제, 신성대, 폴리텍 아산캠.